그래서 지금 이제 드론도 있고 뭐 영상도 찍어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지금 뭐 셀프 카메라 이런 브이로그도 찍어야 되고 여러 가지를 찍어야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순서대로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 보통은 밑에서 이제 드론으로 영상을 먼저 찍고 제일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움직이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같이 찍는 이런 순서로 저는 많이 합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드론 세팅이 됐고 여기 이제 ND 필터를 제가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ND 필터 넣어 놨는데 지금 ND8 꽂혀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맑고 화창하기 때문에 ND16까지도 올려볼 생각은 있는데 일단 8로 제가 그 8로 선호하기 때문에 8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ND8 ND 필터 끼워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zebra 패턴이 나타나죠. 이게 그만큼 밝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ND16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날렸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30분 정도 지금 드론 날렸는데요. 뭐 여기가 드론 샷 자체로 뭐 그렇게 많이 찍을 게 있는 건 아니어 가지고 전체 그냥 풍경 담는 용도로 지금 이제 촬영을 했고 드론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론은 끝나고 드론은 여기에 두고 직접 이제 카메라를 들고 올라가 가지고 이제 손으로 들고 찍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짐벌을 달아 가지고 두 개로 해야 되는데 지금 촬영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뭐 취미로 하는 거니까 그 뭐 짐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소니 카메라 하나 그리고 이제 캐논 카메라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올라가 가지고 한번 이제 디테일한 장면들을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진도 찍어야 되고 영상도 지금 찍어야 돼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하려고 합니다. 지금 구름이 많아 가지고 날씨가 조금 흐려졌네요. 지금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기 보이는 지금 하늘공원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